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KAIST 이재형 교수님 연구실에서 박사과정으로 재학 중인 이재욱이라고 하고요. 어, 저는 오늘 lithium-ion 배터리의 수명을 조기 예측하기 위해서 사이클 내부와 외부의 효과를 동시에 고려하는 연구에 대해서 발표드리려고 합니다. 어, lithium-ion 배터리, 이제 엘아이비라고 어, 약칭으로 하는데, lithium-ion 배터리의 열화 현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어, 리튬 이온의 저장할 공간이 부족한 엘엘아이, 그리고 두 번째, 활물질, 음, 그 양극과 음극에서 활물질이 손실되는 엘에이엠, 이렇게 두 가지 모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사실 이러한 어, 모드들에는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팩터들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물리 모델로 이를 어, 설명하는데, 전부 설명하는데 무리가 있어서 이제 데이터 기반 모델로 설명하려는 시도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어, 제 연구도 그런 연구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연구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일단 관련된 용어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에스오에이치라는 개념은 이제 초기 방전 용량 대비 현재 사이클에서의 방전 용량을 의미합니다. 이게 lithium-ion 배터리를 가동하면서 계속 방전 용량이 낮아지게 되는데, 이 수치가 팔십 퍼센트 아래가 되면 굉장히 불안정해서 그때 수명이 끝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지점을 이오엘, End of Life라고 하고, 이 지점을 예측하려는 연구가 수명을 예측하는 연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연구가 왜 필요한가라고 했을 때 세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 첫째, 그 불량품을 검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오엘이 매우 짧은, 어, 엘아이비는 불량품이라고 검증을 해서 아예 시장에 내놓지 않게 되는 그런 연구를 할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성 이슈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오엘을 알았을 때 최대한으로 엘아이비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목적 정도로 이 이오엘 예측 연구가 활용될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이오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매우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예측 모델이 조금만 잘못 예측을 하더라도 어, 굉장히 불안정한 결과, 안정성 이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근, 어, 연구로는 이 이오엘 대신 니라는 새로운 개념을 제안을 해서 그 지점을 예측하려는 연구가 많이 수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니라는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 그래프의 개형을 보시면 초반 구간에서는 서서히 감소를 하는데 이제 어느 시점 이후가 되면 급격하게 감소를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급격하게 감소하기 시작하는 지점을 찾기 위한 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나온 게 knee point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knee point는 이 열화 구간을 어, 선형 구간과 비선형 구간으로 하나씩 나누어서 비선형 구간의 시점을 찾는 게 knee point를 찾는 연구고요. 그리고 거기서 발전된 개념인 knee onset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선형과 두 개의 비선형 구간으로 나누어서 첫 번째 비선형 구간의 시점을 knee onset이라고 합니다. 이 지점들을 예측하면은 이제 장점으로는 어, 같은 인풋으로 early prediction을 하더라도 어, 훨씬 앞에 있는 사이클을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예측 정확도가 훨씬 높고, 그리고 이제 선형 구간과 비선형 구간으로 그 양쪽을 나누어서 모델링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강건한 모델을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연구를 어, 오버뷰 하자면 일단 public한 dataset이 있는데 이 public한 열화 dataset에서 어, input으로 첫 백 사이클의 input variable들을 활용을 해서 어, input variable들을 만들고 그리고 이 열화 dataset에서 knee onset을 최적화를 통해서 계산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 모델을 합쳐서 이제 제가 보려고 하는 어, 사이클 내부와 외부 모델을 동시에 보지 못하는 그 두 가지 비교군, elastic net과 원디 씨엔엔이라고 하는 두 가지 비교군을 제시를 하였고, 그리고 저는 이제 어, inter cycle, intra cycle effect를 둘 다 볼 수 있는 투디 씨엔엔과 비교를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knee onset을 계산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시도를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제가 dataset의 구조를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저희가 사용한 dataset 같은 경우에는 급속 충방전이 이루어진 데이터이고 각 사이클마다 충전, 휴식, 방전이 반복이 됩니다. 그렇게 되는데 이제 이 dataset의 특, 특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셀에서 voltage range, 그러니까 전압의 범위가 동일하다라는 특성이 있고 실제로 이 특성을 이용을 해서 모델을 이제 데이터를 reformulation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각 셀 같은 경우에는 충전과 휴식 구간이 모두 다른데 반면에 이제 방전 같은 경우에는 모두 동일한 policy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특성, 어, 모든 셀에서 voltage range가 같다, 그리고 discharging policy가 동일하다라는 특성을 가지고 이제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래서 좀 자세하게 구조를 보자면 각 셀들은 총 백이십사 개가 존재를 하고 그 셀마다 이오엘까지 어, 그 실험이 진행이 되었고 각 사이클은 이제 charging, rest, discharging, 충전, 휴식, 방전 세 가지 phase로 나뉘게 되고 실제 dataset에는 time step에 대응되는 변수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time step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cycling이 진행이 되면 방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방전 용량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이제 어, cycling time이 점점 감소하게 되기 때문에 가, 같은 셀의 다른 사이클들이 타임이 전부 달라지게 돼서 이 variable time length problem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도입한 방법은 어, time step 축으로 어, 원래 매핑이 됐던 데이터들을 voltage 축으로 다시 매핑을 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좋은 이유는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모든 셀 그리고 모든 사이클에서 voltage range가 동일하기 때문에 어, 저, 그 variable length problem 겪지 않을 수 있다라는 문제가 그런 네, 네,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phase별로 보게 되면 charging과 rest 같은 경우에는 우선 charging부터 보게 되면 charging은 그 에스오씨, 에스오씨라는 거는 현재 충전 용량이 얼마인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에스오씨가 영에서 팔십 퍼센트일 때까지는 이 동일 전류 전략을 사용을 하는데 팔십에서 백 퍼센트까지는 동일 전압 전략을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전부 동일 전류 전압으로 급속하게 충전을 하게 되면 이 용량이 급격하게 낮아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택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전압으로 재배치를 했을 때 팔십에서 백 퍼센트 사이의 구간을 다르게 나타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아예 이 구간을 반영할 수 없다는 문제가 있고, 그리고 charging과 rest 같은 경우는 모든 셀마다 다른 policy를 쓰고 있기 때문에 같은 전압이라고 해도 같은 충전 또는 휴식 과정이 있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도에서 charging과 rest 구간을 제외하고 discharging 구간만 사용을 하였습니다. Discharging 구간 같은 경우는 동일 전류 전, 전량을 모든 구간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같은 방전 전압이면 같은 과정이다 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저, 제가 이 연구에서 어, 시사하려고 하는 이 inter-cycle, intra-cycle effect를 보기에 적합한 데이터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각 셀마다 이 방전 용량 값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전, 전압에 대응시키면 좋은 점이 그 앞에서 degradation mode 중에서 엘엘아이와 엘에이엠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중에서 LAM 중에서 이제 음극에서의 엘에이엠을 반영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음극에서의 엘에이엠은 이 음극의 용량이 실제 가지고 있는 전류보다 낮아지게 되면 그 리튬이 그게 쌓이게 되는 리튬 plating이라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뭐 이런 일이 있을 때 이 조기 사이클에서는 저렇게 방전 용량만 보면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큐브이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shift 된 거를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V에 대해서 Q를 매핑을 함으로써 이 엘에이엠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실제로 어, 그 큐브이 값과 cycle life 간에는 저 rho가 Pearson coefficient인데 굉장히 높은 선형 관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term을 반영함으로써 훨씬 cycle life를 예측하는 게 수월해지는 그러한 부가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한 모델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elastic net이라는 모델을 사용을 했는데, 어, elastic net 같은 경우에는 linear regression 모델이고 일 차원으로 모델 그 regression을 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려고 하는 게 각 사이클마다 천 개의 어, 전압값이 존재를 하고 그 천 개의 전압에 대응되는 세 개의 변수들이 있는데, 얘를 차원을 구분을 하지 않고 전부 일자로 펴서 총 삼십만 개가 존재를 하는데, 이 삼십만 개를 한 번에 모델에 넣는 시도입니다. 이 중에서 이제 저기 빨간색으로 표시한 엘원 더블유 원이라고 된 게 엘원 norm이라는 의미인데, 저 term에서 엘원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 선택하는 피처의 수가 적어지게 되고, 실제로 이 삼십만 개를 가지고 전부 모델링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적절하게 몇 개를 선택을 할지를 엘원으로 조절을 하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원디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모든 차원을 다 펼 필요는 없는데, 기본적으로 kernel이 일 차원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시도한 거에서는 그 변수축하고 전, 전압축을 분리를 했습니다. 근데 이 다른 사이클에서 같은 전압을 따로 볼 수는 없고요. 원디씨엔엔을 사용했을 때는 모든 사이클에서 전압을 일렬로 매치를 해서 원디 kernel이 이렇게 전압축으로 움직이게 해가지고 같은 비슷한 전압일 때, 그러니까 같은 사이클에서 비슷한 전압일 때를 좀 유의미하게 보는 그러한 시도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시도 모두 intercycle, intracycle effect를 모두 고려할 수는 없는 모델이고요. 이제 반면에 제가 새롭게 한 투디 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삼 차원으로 어, 데이터를 reformulation 했는데 변수축뿐만 아니라 사이클축 그리고 voltage축을 모두 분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저기 파란색으로 mapping된 부분을 보시면 사이클 일, 이, 삼에서 브이원이 모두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말은 다른 사이클에서 같은 과정까지도 그 kernel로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같은 사이클의 다른 전압뿐만 아니라 다른 사이클의 같은 전압까지 한 번에 봄으로써 intercycle, intracycle effect를 모두 볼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 이 정도의 hyperparameter 테스트를 했고 어, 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filter size, number of filters, 그리고 learning rate 이렇게 세 가지를 grid test를 통해서 테스트를 했고 elastic net은 알파와 엘원 값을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값이 validation loss를 기반으로 최적의 hyperparameter입니다. 이제 결과인데 결과를 보시면 이 train set, validation set, test set을 육 대 이 대 이의 비율로 나누어서 테스트를 했었는데 모든 테스트, 모든 dataset에서 투디 씨엔엔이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이 알엠에스이가 root mean square error인데 가장 낮은 어, 에러를 모든 dataset에서 투디 씨엔엔이 보인 거고요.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cycling 데이터의 특성을 고려를 해가지고 어, 모델을 재구성을 했을 때 훨씬 좋은 regression 성능이 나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어, 내자면 이제 lithium-ion 배터리의 수명을 예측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물리 기반 모델로는 전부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데이터 기반 모델이 각광받고 있는데 어, 이 중에서 저희는 이 dataset의 특별한 특성을 고려해가지고 모델을 재구성해봤습니다. 그 특별한 특성으로는 voltage range가 동일하다, 그리고 discharging policy가 동일하다. 그래서 같은 discharging voltage일 때 같은 방전 과정이다, 다른 사이클이더라도. 그래서 방전 과정만 사용해서 voltage dimension으로 데이터를 reformulation 했다라는 의의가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그 활물질 손실 효과까지 추가로 볼 수 있는 부가적인 장점이 있고, 종합하자면 이제 투디 씨엔엔 모델은 intercycle, intracycle effect을 동시에 봄으로써 elastic net과 원디 씨엔엔을 훨씬 압도하는 knee onset prediction에서 압도하는 결과를 보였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reference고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발표 감사드리고 혹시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신 분 있을까요?
네. 없으시면은 제가 짧게 하나만 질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 질문.
아, 어디 질문, 아, 저 뒤에.
아, 네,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 예.
제가 하고 싶은 질문은 그 intra inter 어, cycle effect를 고려하기 위해서 투디 씨엔엔을 쓴 거가 너무 좋은 아이디어 같은데 dataset이 이제 저게 공개되어 있는 뭐 백몇 개 세트을 가지고 이제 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degradation 되는 거를 같은 셀에다가 테스트 갖고 얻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 정도 숫자를. 근데 이제 이걸 하는 게 좀 빨리 데이터 가지고 저런 포인트를 예측해서 얘가 어떤지 알고 싶은 것 같은데 딥러닝 기법으로 사용하기엔 데이터가 좀 적은 게 아닌지, 그리고 이걸 더 확장해서 쓸 때는 저만큼 데이터 못 뽑을 것 같은데 좀 한계점 뭔지 이런 게 좀 궁금해요.
네. 어, 백이십사 개의 셀이 사실 이 지금 여기 공개된 dataset이 이천십구 년에 네이처에 나온 페이퍼인데 사실 그전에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이러한 모델들을 아예 활용할 수가 없었던 게 다른 그전에도 public dataset이 있긴 했는데 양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최근 연구에서 이런 이 dataset을 거의 다 쓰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사용했을 때의 셀의 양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말씀하신 거 이외에도 한계가 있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얘는 급속 충방전을 활용을 했는데 실제로는 급속 충방전이 아닌 범위라고 하면은 사실 이 결과가 적용할 수가 없고 사실 그게 딥러닝 모델의 한계가 extrapolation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한계가 있지만 그래서 실제로 활용할 때는 기본적으로 데이터가 많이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제가 좀 강조해서 말씀드린 게 피지컬 날리지를 추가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데이터만으로 안 된다고 하면은 저는 그런 피지컬에 대한 그 운영하시는 분들이 그런 데이터를 적절히 활용하는 것까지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질문과 답변 감사합니다. 이재욱 학생이 어, 좋은 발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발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